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단 보시기 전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타이tv 스페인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, 제가 오늘 한번 너튜브에서 제 채널을 봤는데, 여러분들, 제 채널 드디어 구독자가 20명 됐습니다. 짝짝짝짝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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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여러분들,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하나 할 건데요. 무슨 이벤트를 하면 좋을까요? 댓글에다가 적어주세요. 아, 여러분들 100명 되면 하는 이벤트가 이번에 좀 달라졌어요. 그거는 비밀입니다. 저도 아직 못 정해서요. <laughs> 자, 어쨌든 여러분들. 자, 오늘은 제가 기분이 엄청 좋은 날이어서 <laughs> 무엇을 찍으면 좋을까요? 여러분들 로블록스 있잖아요. 로블록스 주제 추천. 제가 예전에 주제 추천 플리즈라고 한 영상 있거든요. 거기서 로블록스 할 거 추천해달라고 했잖아요. 추천해주세요. 여러분들 구독을 해주시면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하고, 네, 재밌는 영상 끝. <laughs> 아이고. 그리고 여러분들, 제가 있잖아요. 제가 긴 모드를 만들고 싶었는데 요즘 오토를 잘 안 돌려가지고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네, 영상을 통해 네, 두 분, 랜덤으로 두 분께 칭찬해드립니다. 여러분들 칭찬 뭔지 알죠? 칭찬, 칭찬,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있잖아요. 제가 익사 꿀팁 알려드릴게요. 잠깐만요. 좀 오래 걸릴 수가 있으니.
여러분 잘 보세요. 여기서 이거 누구나 다 하는 건데 한번 해보. 꿀팁. 좀 그런가? 따라따라따라. 아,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왜 편집 안 하면은, 네, 제가 편집해볼까 할 줄 몰라서. <laughs> 아, 그리고 여러분들, 람빈TV 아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. 익숙했죠? 람빈TV 왜 영상이 안 올라오느냐? 그의 질문에 제가 답변해드립니다. 바로, 네. 그건 람빈TV로 가서. <laughs> 네, 어쨌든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바이.